자, 빈센조 이제 끝났죠. 십 화까지 잘 봤습니다. 보니까 첫 방송이 이월 이십일이었더라고요. 그 이후로 한 두 달 좀 넘게 토요일하고 일요일이 정말 좋았습니다. 어쨌든 끝나서 많이 아쉬운데요. 빈센조 시즌 두 번째, 이거 시즌 투 나올 수도 있을 거라 생각돼요. 그 첫 번째 이유가 뭐냐면 최고의 빌런이었죠. 옥택연 죽는 부분이 사실은 명확하지 않아요. 이렇게 최명희 검사가 죽는 장면, 아니면 한승혁이 죽는 부분, 그리고 이렇게 장한서가 죽는 부분, 이런 부분들은 되게 확실했잖아요. 그런데 장준우가 죽는 부분, 이게 옥택연, 즉 장준우가 죽는 부분은 조금 희미해요. 이렇게 실루엣만 있어가지고 명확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결국 죽어서 까마귀 밥이 되었다는 건지 아니면 그냥 까마귀가 쪼고 있는 건지 뭐 불명확합니다. 갑자기 공장에 까마귀 한 마리가 앉아가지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이유도 없는 것이고, 까마귀가 환상일 수도 있는 것이고요. 아무튼 상상을 해보면 어, 장준우가 다시 살아날 수 있는 여지도 충분히 있다고 봐요. 이건 저의 개인적 생각입니다. 뇌피셜이기 때문에 믿거나 말거나인데, 아무튼 저는 장준우의 죽음은 명확하지 않다. 그래서 어떤 시즌 투의 여지가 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또 하나는 뭐냐면 금의 행방이에요. 거의 일천억이 넘는 이 금들을 이 홍차영 변호사 집에 갖다 놨잖아요. 이 금들 다 어떻게 했냐는 거예요. 이, 이 금 가지고 이태리 가기는 어렵고, 그 다음에 이 정도의 금을 국내에서 소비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장무라비한테 보관한다고 하더라도 이걸 단기간에 현금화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해요. 실제로 외국에서 우리나라로 금 밀수하는 것도 굉장히 힘들고, 밀수해서 들어온 금을 환전하는 것, 이것도 정말 힘듭니다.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거의 일천억대가 넘는 이 어마어마한 금들을 어떻게 단기간에 현금화했을까, 이런 의문이 있을 수 있고요. 제가 볼 때는 이 금은 국내에 있어요. 여전히 국내에 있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이 금의 행방에 대해서 그것 때문에 이 금을 찾는 스토리가 시즌 투에서 이어지지 않을까 기대도 해봅니다. 자, 아무튼 그 시즌 투를 기대하면서 개인적 생각을 한번 말씀드려봤습니다. 마지막 화인 이십 화에서는 장한서가 빈센조와 홍차영 변호사를 구하고 이제 죽는 걸로 끝나죠. 이십 화, 이십 화 마지막 화는 정말 여러 사람이 돌아가세요. 최근에 본 영화 중에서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짐승들이라는 영화를 봤는데 여기도 정말 너무 많은 주인공들이 죽어요. 이렇게 메인으로 나온 분들이 죽는 영화가 또 있을까 싶을 정도로 그냥 순식간에 다 죽어버리시는데, 거기 못지않게 여기도 메인 등장인물들이 이십 화에서 많이 죽습니다.
자, 뭐 줄거리를 제가 미리 얘기할 수는 없고요. 한번 보셔야 되는 거니까. 아무튼 이렇게 다 죽어나간다. 그리고 이제 빈센조가 가지고 간 금을 가지고서 몰타에 있는 섬을 하나 사서 여기에서 이제 까사노 패밀리를 일으킨다. 이런 내용이 잠깐 나옵니다. 이렇게 하다가 어, 우리 홍창 변호사가 보고 싶어가지고 찾아오죠. 일 년 만에 나타납니다. 요때 만나는 장소가 어디냐? 동대문 시장에 있는 동대문 디자인 플라자에서 만나요. 자, 여기, 여기가 디패션몰이죠. 디패션몰 내려오는 계단에서 여기 지금 어, 밀리오레 쪽에서 본 거예요. 밀리오레 방향에서 도매시장 쪽으로 이렇게 쭉 올라가는 길입니다. 요 길, 여기 안에서 이제 키스도 하고, 자, 디디패션몰 이렇게 생겼죠. 디디패션몰 바라보는 장면이 나오고, 여기 보시는 것처럼 밀리오레 있죠. 밀리오레, 그 다음에 예스에이피엠 건물 여기 있죠. 그 다음에 여기 두타, 두타 있죠. 두타 있고, 여기에 디패션몰 조형물, 조형물 있고, 그리고 여기에 이제 고문시티가 이제 옆에 있죠. 아무튼 동대문에서 찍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악당의 관점에서 하고 싶은 말이 하나 있다. Il male è grande e vasto.
예, 이렇게 해서 빈센조가 끝이 납니다. 빈센조 보면은 특이했던 점이 이태리어가 이제 사용됐던 점이잖아요. 이태리어 사용에 대해서 이탈리아 현지 반응도 뭐 유튜브에 올라와 있고, 일단은 영어나 스페인어에 익숙한 우리 입장에서는 그런 빈센조의 이 이태리어가 좀 신선하게 다가오지 않았나 싶습니다. 옛날에 저희 어, 형법 배울 때 뭐 롬브로조, 가로팔로 어, 이렇게 그 스펠링 그대로 발음이 되는 어, 이런 특징이 있어서 나름 좀 쉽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래서 한번 기회가 되면 저도 한번 배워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빈센조 어, 이십 회까지 잘 봤고요. 어, 시즌 투가 기다려집니다. 아마 저뿐만이 아니라 많은 분들께서 이런 빈센조의 이 탄 시즌 투 기대하지 않을까 싶습니다.